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배를 통해 주님의 품 안에서 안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축복의 기도는 시편 84편입니다. 짧지만 간절하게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만군의 주님, 주님이 계신 곳이 얼마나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주님의 궁전들을 그리워하고 사모합니다. 내 마음도 이 몸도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쁨의 노래를 부릅니다. 만군의 주님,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참새도 주님의 제단 곁에서 제 집을 짓고 제비도 새끼 칠 보금자리를 얻습니다. 주님의 집에 사는 사람들은 복됩니다. 그들은 영원토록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을 드릴 텐데요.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을 찬양합시다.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잔을 채워주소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25절부터 34절입니다. 오늘도 고 옥한흠 목사님을 통해서 염려를 믿음으로 묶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염려에서 자유하게 하는 믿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자신의 것으로 삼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면서요. 우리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25절을 읽고요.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어리석은 거요. 자, 우리 34절 큰 소리로 한번 읽어봅시다. 제일 끝에 있는 구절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너무너무 유명한 말씀입니다. 잘 보세요. 내일이라는 건 뭐예요? 아직 나에게 이르지 아니한 시간입니다. 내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내일입니다. 아직 이르지도 않았고 내 것도 아닌 시간, 날을 놓고 걱정한다는 거, 이것은 정말 어리석은 짓이라 그 말입니다. 헨리 나우엔, 여러분 잘 아시죠? 재미있는 표현을 했습니다. 염려한다는 건 뭐냐? 아직 내 앞에 오지도 아니한 시간과 장소를 무언가로 가득 채우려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말을 바꾸면 마음이 혹시로 가득 차 있는 것이다. 그래서 마음이 혹시로 가득 차 있다. 혹시 암에 걸리지 않을까? 혹시 자동차 사고가 나지 않을까? 혹시 실직하지 않을까? 이런 혹시가 내 마음에 염려로 이제 자꾸 차오르기 시작하면 불안해지고 두려워지고 의심이 많아지고 탐욕이 생기고 조급해지고 나중에는 우울해져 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겪는 대부분의 고통은 이와 같이 쓸데없는 염려와 깊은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삶을 망가지게 만듭니다. 우리 안에서 자유롭게 호흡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날마다 새롭게 창조하시고자 하는 성령의 발목을 잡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비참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아직도 나에게 오지 아니하는 내일을 놓고 왜 그렇게 염려해야 합니까? 로마의 시인 호라티우스의 시구 가운데서 유명한 시구가 하나 있습니다. 이런 자만이 행복하리라, 이런 자만이 행복하리라. 오늘을 내 날이라고 말할 수 있는 자만이 행복하리라. 오늘을 내 날이라고 말할 수 있는 자만이 행복하리라. 옳은 말이에요. 염려는 오늘로부터 나의 행복을 앗아가는 강도입니다.
주어진 오늘도 제대로 살 줄 모르면서 내일을 끌어안고 씨름하고 염려한다는 거 바보짓이죠. 여러분 스스로를 잘 돌아보세요. 이처럼 염려라는 것은 하지 아니할수록 좋아요. 해로운 것이요, 쓸데없는 것이요, 무익한 것이요. 이런 걸 왜 해야 됩니까? 해롭고 쓸데없고 무익한 염려를 오늘까지 끌어안고 제 새끼처럼 그냥 끼고 앉아서 내놓지 않는 이런 바보 같은 짓은 내가 안 하겠다. 주님의 말씀이 옳아. 주여 옳습니다. 이 염려로부터 내가 벗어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주여 이 염려를 묶어서 꼼짝 못하게 해주세요 하고 우리가 기도한다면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중요한 메시지, 그 다음 메시지를 들으세요. 염려를 묶어놓을 수 있는 비결이 뭐냐 이겁니다. 우리가 염려로부터 완전히 등을 돌리지는 못해요. 세상이 너무 험하기 때문에. 그러나 염려가 함부로 날뛰지 못하도록 묶어놓을 수는 있어요. 어떻게 하면 묶어놓을 수 있느냐? 주님의 말씀이 오늘 이것을 가르쳐 줍니다. 비결은 믿음이에요. 세 가지 믿음이에요. 세 가지의 믿음이라고 하는 쇠사슬로 우리 염려를 꽉 묶어놓고 꼼짝 못하도록 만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첫째 믿음이 뭔지 압니까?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의 믿음이에요. 따라하세요. 무슨 제목이 저런 제목이 있나? 자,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의 믿음. 그거 참 재밌네. 아, 참 재밌어요. 자, 보세요. 예수님께서 염려하는 그의 제자들 보고 하시는 말씀. 자, 너희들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너 백합화 봐라. 저렇게 아름다운 백합화 누가 저렇게 옷을 잘 입혔냐? 하나님이 입히셨다. 하나님이 입히셨다. 그래 놓고요. 여러분 30절 한번 보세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다 같이 그 다음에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러니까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가 무슨 뜻인지 벌써 딱 어감이 오잖아요. 공중의 새도 먹이시는 하나님, 참 그렇잖아요. 들의 백합화도 입히시는 하나님, 그런데 하물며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 두시겠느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날짐승을 다 먹이고 키우신단 말이요. 그 전능하시고 부요하신 하나님이 날짐승도 저렇게 먹이고 키우는데 하물며 나일까 보냐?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이 믿음 가지라 그 말입니다. 날짐승 먹이시는 하나님, 들판에 있는 풀도 키우시는 하나님, 그것 비해서는 너무너무 중요한 우리를 가만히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볼 때마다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십니다. 너무 사랑받는 자녀이기에 우리에게 있는 모든 악과 죄와 모든 범죄를 예수의 십자가로 깨끗이 씻으시고 이제는 죄와 흠이 하나도 없는 거룩한 자기 자녀들처럼 날마다 보시면서 그 머리칼도 다 하시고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어디를 가나 동행하시고 모든 기도를 귀담아 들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얼마나 소중한 존재입니까? 공중의 새도 저렇게 먹이는 하나님이 이렇게 소중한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 두시겠어요? 아니다 그겁니다. 아니다. 절대 그럴 수가 없을 것이다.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이 믿음 가지면 염려는 힘을 잃어버립니다. 두 번째로 있어야 할 줄을 아느니라의 믿음입니다. 자, 31절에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해놓고는요, 32절에 가서 이런 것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그 다음에 다 같이요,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할렐루야. 있어야 할 줄을 아신다고 하는 믿음, 하나님이 내 사정 다 아셔 하는 이야기입니다. 5장 45절 보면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에게 비를 주시고 해를 주셔서 악인과 의인을 구별하지 아니하시고 다 주신다고 그랬잖아요. 5장 45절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은 비록 이방인이라도 악인이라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이라도 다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다 주신다 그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의 사랑하는 자녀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모르실 리가 없지 않아요. 다 알고 계세요. 다 알고 계세요. 그러므로 여러분, 염려가 몰려오면요, 길에 나가서 지나다니는 사람들 좀 보세요. 그리고 마음으로 이렇게 외치세요. 하나님, 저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참 건강하네요. 좋은 자동차 타고 다니잖아요. 저 보세요, 하나님, 예수 안 믿는 사람이에요. 내가 알아요. 그런데 좋은 집 살잖아요. 하나님이 저런 사람에게 다 무엇이 있어야 할 줄을 알고 다 주셨는데 하물며 나를 가만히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고 저는 믿습니다 하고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장담해 보세요. 하나님 나에게 필요한 것 다 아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반드시 때가 되면 주신다고 믿습니다 하고 여러분 소리를 지르세요. 그 믿음이 내 안에서 소리를 지르는 이상 염려는 꼼짝 못해요. 그 믿음이 그 염려를 묶어놓는 거예요. 다 아세요. 다 아세요. 우리 하나님 다 아세요. 또 세 번째 믿음입니다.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의 믿음입니다. 33절 우리 다 외우는 말씀입니다만은 한번 봅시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하는 믿음요. 자, 이거 좋은 믿음입니다. 좋은 믿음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때를 따라 필요한 것은 내가 구하지 아니해도 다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이거 얼마나 좋은 믿음입니까? 여러분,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다는 말을 너무 어렵게 생각지 마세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다는 게 뭡니까? 첫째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믿는 것을 말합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뭡니까? 우리가 이렇게 바쁜 세상에서도 시간 내서 주님 앞에 나와 경배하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는 예배가 너무 소중한 줄 알고 모든 들판으로 나가고 싶은 유혹을 끊어버리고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이 생활 자체가, 행동 자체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하는 것이 뭡니까? 주기도문에 나오는 말씀대로 하나님이여 어떻게 하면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온 땅에 영광을 받으실 수 있습니까? 이거 관심을 갖는 것이 하나님 나라 구하는 거예요. 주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는 소원을 갖고 사는 게 하나님 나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완성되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영원한 영생을 우리가 누리도록 하신다는 그 아름다운 약속 붙들고 그날의 청사진을 가슴에 품고 꿈을 꾸는 삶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구한다는 말을 여러분이 주의하세요. 가만히 앉아가지고 되는 거 아니에요. 노력해야 됩니다. 훈련해야 됩니다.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 약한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구한다는 것은 가만히 앉아 되는 거 아니에요. 매일 아침 일어나가지고 직장을 나갑니다. 똑같은 생활이 반복됩니다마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자의 태도는 달라요. 조금이라도 좀 일찍 일어나서 아무리 바쁘고 쫓기지만은 하나님의 말씀 펴놓고 골방에 들어가, 하나님 오늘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내 스케줄은 이렇습니다. 이 스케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확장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사용해 주세요. 하나님의 뜻에 나를 일치시켜 주세요 하고 단 5분 10분이라도 기도하고 일어나는 노력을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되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사람답게 살려고 하는 노력, 이것이 영적인 삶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관심사와 우리의 관심사를 일치시키고 우리의 삶의 무게를 하나님의 나라에다가 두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우선순위를 바로 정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항상 제일 먼저, 내가 좋아하는 것은 제일 뒤에, 이렇게 해서 우선순위를 정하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려고 노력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는 나의 젊음과 나의 인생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내 나라 걱정하고 나는 너희들 걱정할 마. 응? 내가 너희들 걱정하면 너희는 염려 안 해도 돼 하시는 말씀입니다. 초대교회 문헌을 보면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 별명처럼 자기 이름 앞에 붙이고 다니는 말이 하나 있었어요. 티테디오스, 티테디오스라고 하는 말입니다. 티테디오스, 염려에서 해방된 사람 하는 뜻입니다. 초대교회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식합니다. 가난합니다. 그들의 삶에 무슨 인간적인 기쁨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나 예수 믿고 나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그들이 보고 나서부터는 그들의 가슴이 얼마나 은혜로 충만했는지요. 한 생을 주님의 복음 위해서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자기들이 종사하는 모든 생업을 통해서, 자기들이 몸담고 있는 가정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로마가 그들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전 세계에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발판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헌신된 삶을 그들이 사니까 염려가 다 날아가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염려에서 해방된 사람, 이것을 좀 자랑하고 싶어서 티테디오스 베드로, 티테디오스 요한, 티테디오스 도마 하고 이름을 갖다 붙이고 다녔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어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무리 염려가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현실이라 할지라도 티테디오스 옥한흠 얼마나 신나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티테디오스, 자기 이름 한번 불러보세요. 티테디오스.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모습은 바로 이런 모습이에요. 예수님은 우리가 염려에서 자유할 수 있고 모든 것을 새롭게 볼 수 있는 세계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믿음의 세계입니다. 조지 뮬러가 말한 것처럼 믿음의 시작은 염려의 끝이야. 염려의 시작은 믿음의 끝이야. 그러므로 염려하느냐 믿음이 죽는다. 믿음을 가지느냐 염려가 죽는다. 옳은 말 아니에요? 그러므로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드린 세 가지 믿음을 가지세요. 첫째는 무엇입니까? 무엇입니까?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는 믿음이에요. 그렇죠? 두 번째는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모든 것이 있어야 될 줄을 아시느니라. 세 번째 뭡니까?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하는 믿음이에요. 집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묵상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가운데 상당수는 교회에 오시면서 염려한테 포로가 되어가지고 끌려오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 돌아갈 때는 그렇게 돌아가면 안 돼요. 여러분의 믿음으로 염려를 꽁꽁 묶으세요. 그리고 질질 끌고 가세요. 끌고 가서 집에 가서 저 뒤에 있는 창고에다 집어넣어 버리세요. 가두어 버리세요. 자물통 잠가요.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변화가 안 일어나면 오늘 말씀 들은 효과가 없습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믿음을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이런 담대한 믿음 주셔서 염려가 산더미처럼 쌓여있고 염려 없이는 도무지 하루를 살 수 없는 불안한 세상에 살지만은 티테디오스, 염려에서 해방된 사람으로 세상 앞에 우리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기도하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염려를 묶어서 끌고 가세요. 그냥 혼자 가지 마세요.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우리 찬양과 더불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염려를 묶는 믿음을 굳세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슬픔을 당한 오성자 집사님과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요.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지금 시위와 또 소요로 인해 혼란스러운 이 나라를 위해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곽형식 집사님 가게도 이번 소요로 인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송용걸 목사님 위해서도 좀 기도 부탁드릴게요. 지금 폐렴으로 인해 많이 힘든 상황인데요. 완전히 폐렴이 가라앉도록 꼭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염려를 이기는 믿음의 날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내일 우리 주일 예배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When I walk through deep water, I know that you will be With me. When I'm standing in the fire, I will not be overcome. Through the valley of the shadow, I will not fear. I am not alone. I am not alone. You will go before me. You will never leave me. I am not alone. I am not alone. You will go before me. You will never leave me. In the midst of deep sorrow, I see your light is breaking through. The dark of night will not overtake me. I am pressing into you. Lord, you fight my every battle, and I will not fear. I am not alone. I am not alone. You will go before me. You will never leave me. I am not alone. I am not alone. You will go before me. You will never leave me. You amaze me, redeem me. You call me as your own. You amaze me, redeem me. You call me as your own. You amaze me, redeem me. You call me as your own. You amaze me, redeem me. You call me as your own. You're my strength, you're my defender, you're my refuge in the storm. Through these trials, you've always been faithful, You bring healing to my soul. I am not alone. I am not alone. You will go before me. You will never leave me. I am not alone. I am not alone. You will go before me. You will never leave me. I am not alone. No, I am not alone. You will go before me. You will never leave me. I am not alone. I am not alone. You will go before me. You will never leave me. I am not alone. I am not alone. You will go before me. You will never leave me. I am not alone. I am not alone. You will go before me. You will never leave me.